오늘 본문을 통해서 신앙 성숙의 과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어린아이들도 성장을 합니다. 금요일 날 그동안에 여기 계속 나왔던 기도, 7시간 기도에 나왔던 사모 한 분이 40살인데 늦게 잉태를 했어요. 몸이 너무 연약해서 제왕절개 수술을 할 수 없다고 했는데 또 은혜로 수술해서 귀한 딸을 낳았습니다. 이 어린아이들도 성숙을 하고 성장을 해야 합니다. 우리 믿음도 성장을 해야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느냐. 믿음의 체험 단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믿음의 사건입니다. 모든 신자들이 간증 체험이 있을 수 있어요. 야곱도 창세기 28장 12절을 보니까 1절부터 야곱이 떠날 때 아버지 이삭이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들었던, 아버지로부터 들었던 말씀을 자기 아들에게 해줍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할아버지 아버지를 통해서 들었던 하나님의 계시 말씀이 28장 12절 보니까 밤에 공황 중에 공포 중에 잠을 자는데 꿈에 하늘과 땅이 이어졌고 사닥다리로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예요. 이건 영적 체험이, 신기한 체험이 아무나 있는 건 아니고 아무 때나 있는 것도 아니고 각자 다릅니다. 요셉도 창세기 37장 6절 9절 보니까 하나님의 꿈을 꾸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내게 주신 꿈을 한번 들어보시죠 하면서 희한한 꿈을 알려줍니다. 말로만 듣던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 자신의 영적 체험으로, 그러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도 거기다 돌에다가 기름을 붓고, 이건 하나님의 전이로다. 하나님이 여기서 나를 만났던 은혜의 베델의 하나님을 평생 바울은 잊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모세도 여기 보면 출애굽기 3장 2절에 떨기나무 가운데 불이 붙었는 거예요. 이상한 거예요. 희한한 거예요. 떨기나무면 가시나무면 그냥 불이 타버려야 되는데 그런 희한한 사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다시 하나님의 길로 오게 된 것은 동생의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천안 단국대병원에서 그 죽어있는 시신을 만지고 나오면서, 야, 사람이 한 번은 죽여야 되는데 죽기 전에 무엇을 생각했을까? 자기가 꼭 하고 싶은 것을 못한 것을 생각난다고 하던데, 그래서 문을 열려고 할 때 20여 년 전에 삼각산에서 서운했던 게 생각나서 이 길을 오게 됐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내가 만난 하나님의 사건이 있어요. 말씀으로 만나든지 간증으로 만나든지 특별한 경험으로 만나든지. 베드로도 그물을 던지고 던져도 고기를 못 잡았는데 예수님 말씀 한마디에 기적을 체험하고 배와 그물을 던져주고 따라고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고백을 합니다. 자, 브라이언 박이란 목사님이 계셔요. 브라이언 박. 이분이 지금 CTS에서 기도를 하는 그 프로그램 진행하다가 그것을 그만두고 또 유튜브로 이렇게 많이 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에게 믿음을 주고 꿈을 줍니다. 이분이 미국 뉴욕에서 선물시장 회사에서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젊은 날에 벌었어요. 그러다가 술을 먹게 되고 그러다가 일종의 마약, 허용되는 마약을 미국에서 그걸 하다 보니까 몸이 만신창이가 된 거예요. 근데 길을 가다가 어떤 분의 전도 한마디를 받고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고칠 겁니다. 그 저녁에 나와버린 거예요. 그걸 약을 먹어도 될 수가 없고 중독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걸. 그러면서 이분이 그 치유 경험 그거 하나 가지고 지금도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조인기 목사님도 중학교를 졸업하고 학교도 뭐 가지 못하고 있는데 누가 폐병이 걸려서 그 당시에 폐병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먹지 못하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아요. 예수 믿고 병 고침 받아요. 그 병 고침 받는다는 한마디로 교회 나가서 고침받고 정말 큰 전무후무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런 체험과 기적만 가지고 오느냐? 그렇잖아요. 바울은 빌립보에서 쭉 기도하고 아침에 그 시내가에 가봤어요. 졸졸졸 내는 시내가에 어떤 여인이 있는 거예요. 그는 경건한 자요. 하나님을 믿어요. 유대교를 믿어요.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아요. 그래서 바울이 말을 건네고 전도를 했더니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 마음을 열면 그 말씀이 들어가고 이해가 되고 믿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비단장사예요. 자주색 그런 그 당시에는 부자예요. 무역상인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분을 통해서 7개 교회를 개척을, 소아시아 교회를 개척을 했어요. 하나님은 이런 만남을 통해서도 역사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 믿음의 체험, 간증이 있어야 돼요. 말씀으로 하든지 하나님을 체험하든지 기적을 체험하든지 이런 놀라운 사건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럼 솔로몬에게는 어떤 믿음이 체험이 있었냐 이 말이에요. 자기 아버지는 전설적인 물맷돌 돌려가지고 골리앗 장군 3m나 되는 장군을 그냥 한 방에 그냥 케이오를 시키고 죽여버렸는데, 어린 나이에 그것도 솔로몬은 지금 보니까 오늘 그 말씀이에요. 내가 솔로몬은 특별한 뭐 경험 연단이 없었어요. 시험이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꿈이 나타나서 무엇을 줄고 이런 영적 체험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은사를 받은 거예요. 지혜의 은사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 지혜의 은사로 정말 서로 자기 아들이라고 하는데 그걸 어떻게 판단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죽이자 하니까 판명이 나요. 진짜 아버지는 죽이지 말고 나는 포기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머리가 영영 같지만 잔꾀는 잔머리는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이 하나님의 지혜는 경청하는 마음, 여기 듣는 마음. 뭘 들어요? 사람의 말을 듣고 그 심중의 의도를 읽어내고 또 하나님의 의도, 목적, 계획, 그 마음을 알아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상을 향한 하나님 마음, 그 어느 속에 있는 진리, 비밀을 캐낸 것이 바로 경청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누가 솔로몬이 승승장구를 해요. 성전 건축 7년, 왕궁 건축 13년, 40년 동안 할 때 20년을 이게 잘 나간 거예요. 그냥 빵빵 쭉쭉 빵빵. 예, 그냥 승리 승리. 그래서 10장 23절을 보면 뭐라고 나오느냐? 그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왕보다 큰지라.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이 이 솔로몬이 소문이 전 세계에 나니까 지혜를 들으러 찾아왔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그래서 갑자기 하나님의 마음을 열면 죽음 가운데서 죽기 직전에도 구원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불 가운데 구원이라고 그래요. 저도 몇 번 그런 체험이 있는데 어제 전화가 왔어요. 그동안 몇 번 부탁이 있어서 따님이 엄마를 위해서 기도를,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엄마가 아빠가 교회를 나간 지 어느 교회를 나갔어요.
따로 떨어져 사니까, 지역이 다르니까. 그런데 한 달도 안 돼서 11조를 내라고 거기에 시험을 당해. 진짜 자그마한 거에 신앙이 성장하기 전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 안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지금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어요. 그러니까 고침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지금은 뭐야? 급작스러우니까 결신을 받아내려고 믿겠다는. 근데 어떤 때는 믿는다고 하다가 알았다 알았다 귀찮다고 그걸 뭐 어떻게 믿냐? 그렇게 해버리니까 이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제 저녁에 급히 지금 원주를 갔는데, 만약에 오늘 해가지고 안 되면 전화하라고 했어요. 제가 원주까지 가서 마지막에 불 가운데 구원 결신의 기도를 하도록 하기 위해서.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열어줘야, 성령이 아니하고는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사람의 구원도 체험도 하나님이 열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믿지 않는 가족이라든가 부모라든가 친척, 형제, 자매, 친구, 대상자를 위하여 견고한 진을 허무는 기도를 쌓아놓으면 하나님이 때를 따라 급하게 불 가운데 구원할 줄로 믿습니다. 예, 두 번째는 뭐냐? 이런 체험을 가졌는데 이렇게 체험을 갖고 믿기로 결정했어요. 의롭다함을 받았어요. 물과 성령으로 중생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뭐냐? 세상을 살려니까 말씀하고 하나님의 생각하고 이 세상하고 너무 상반돼요. 힘들어요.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가 달라요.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논리가 달라요. 또 나도 내 욕심과 성경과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뭐요? 시험의 단계, 유혹과 미혹과 싸우는 단계가 있다 이 말이에요. 아담에게도 뭐 했어요? 먹지 말라 했어요. 선악과를 따면 다 먹대. 근데 누가? 아이, 뱀이 거기서 와서 유혹할 줄 누가 알았어요, 그게. 뱀이 유혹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시험에 넘어가서 예수님마저도 사탄이 시험을 해요. 그러니까 뭐냐? 우리 육신과 그 욕심에 대한 육신으로부터 나오는 욕망으로부터 내려놓고 거기에 빠져나가지고 빠져나와야 되는데, 내가 예수를 믿었으나 하나님을 믿었으나 말씀이 뿌리를 내지 못하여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자라지 못한 거예요. 가치관, 생각이 변화가 없어요. 믿기로 결단한 속사람, 내 속에는 생각은 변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옛날 그대로라 이 말이에요. 속속들이 바꿔야 되는 거예요. 네, 이건희 회장님 같이 마누라와 자식만 빼놓고 다 바꾸라 이 말이에요.
이것이 그냥 되느냐 이 말이에요. 결단과 결심 없이는, 싸움 없이는 되지 않아요. 한 번에 되지 않아요. 끝까지 지속적으로 해야 돼요. 투쟁을 해야 돼요. 자, 여기 오늘도 보면 솔로몬이 3장 1절을 보면 뭐라고 나와요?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었어요. 이것은 예? 여호수아도 나오고 사사기도 나오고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과 절대로 혼인관계 맺지 말라 했는데 왕이 마누라를 첩도 아니고 이것을 바로 왕 왜 그러냐? 지혜가 너무 좋으니까 가장 빠른 방법, 외교적인 방법으로 싸움하지 않고 과거에 통행했던 방법이에요. 얼마나 지혜로워요. 큰 제국, 애굽과 싸울 필요도 없고 그가 든든하게 받쳐주니까 세상이 내 것이 되는 건데, 근데 뭐요? 하나님 말씀을 떠나버린 거예요. 네. 이게 문제예요. 정치적 밀착. 가장 쉬운 방법으로 지혜로운 자였어요. 이 11장 1절을 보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취했어요. 그들을 사랑했어요. 왕의 마음을 돌려 하나님을 떠나겠다고 했어요. 모압의 그노스, 그모스, 암몬의 몰렉의 이방 신들을 위해 섬기기 위해 산당을 지어주고 니네들은 니네께 분향하고 제사하라. 참 이게 문제예요. 이게 하나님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 우리나라는 하나님을 믿는 국가고 내가 잘 믿으니까 그렇게 될 줄로 생각을 쉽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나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말랐던 것은 그 신이 와요. 신이. 그러면 그 사람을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합 왕이 부인이 뭐요? 이세벨, 이세벨. 두로 쪽 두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래도 영리하고 왕을 완전히 조종해버리고 그 왕의 권력을 이용하여 나라를 흔들어버리는 역사를 나중에 봤듯이 솔로몬도 자기가 지혜롭고 그 정도야 내가 하겠지라고 쉽게 생각했던 게 그걸 빠져나오지 못한 거예요. 자, 자기 아버지 다윗하고 비교해 봅시다. 다윗은 남의 여인을, 남의 아내를, 과부도 아니고 남의 아내를 취했어요. 간음했어요. 그 남편을 살인죄까지 했어요. 자, 얼마나 나쁜 놈입니까? 예. 그런데도 몰랐어요. 자기 왕이니까 피를 흘리다 보니까 어릴 때는 그렇게 순수하고 그렇게 믿음이 좋았지만 세상에서 전쟁을 하고 이제는 싸우다 보니까 거칠어졌고 다반사였고 죽이는 게 쉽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나 선지자가 지적할 때 그때 결단하는 거예요. 그때 무릎을 꿇고 그래 거꾸로지는 거예요. 이 다윗의 사건이 이 시편 51편에 나오고 또한 뭐가 나옵니까?
사무엘하 24장에 인구조사한 것도 문제가 나와요. 그러나 갓 선지자가 얘기할 때 바로 무릎을 꿇었던 거예요. 이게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내 안에 죄악이 있다는 것을 모태로부터 잉태할 때도 내 안에 죄악 중에서 태어난 것, 원죄도 발견하고 하나님의 영을 거두지 마소서. 신앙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마음을 시편에 얼마나 한 것을 마음을 토로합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과 회복하고 대화하고 더 깊은 단계로, 죄를 지었던 게 문제가 아니고 더 깊은 단계로 하나님을 경험을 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솔로몬은 뭐예요? 하나님이 직접 선지자 통해서 한 것도 아니고 꿈으로 두 번이나 지적을 했어요. 경고를 했어요. 결단을 하잖아요. 여인들에게 조종을 당해요. 잠언에 보면 잠언 16장 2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자기의 사람의 행위가 자기가 보기에는 깨끗하게 보이고 정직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마음을 심령을 감찰하시니라. 나중에서 잠언을 쓰고 전도서를 쓰면서 후회 배자 뭡니까? 3장 6절에 너는 하나님을 인정하라 범사에 그리하면 그가 우리 길을 인도하시리라. 여기 또 모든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면 너의 경영을 이루어 주리라. 그를 높이라. 4장 6절. 그리하면 16장 9절 너희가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고백은 나중에 경험 가지고 많이 하는데 이게 뭡니까? 전도서에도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그러면서 자신은 불 가운데 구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맡겨준 하나님 나라에서 자기 아버지가 건설한 그 나라를 이 땅에 하나님이 통치하는 국가로 만들려고 세웠고 또 뭐 했어요? 지혜를 주었는데 사역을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 거예요. 바울이 얘기했듯이 불 가운데서 구원을 받을 줄은 모르나 그러나 뭐요? 하나님이 원하는 사명을, 그 결과가 얼마나 지대하냐 이 말이요. 얼마나 악하냐 이 말이요. 우리 누구나 시험이 있을 수 있어요. 끝이 좋아야 마지막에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고 칭의도 중요해요. 그러나 변화가 이루어지고 달라지고 그렇게 하려면 내려놓기 연습을 해야 돼요. 신앙이 단계 단계별로 나에게 이 결단이 없이는 어물쩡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걸 연단이라고 합니다. 시험을 당하는 것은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연단을 통하여 뭐요? 온전함으로 나아가는 자가 있고 거기서 거꾸러진 자가 있었다 이 말. 여기 3단 세 번째 단계는 연단으로 온전함으로 나아가요. 시험이나 유혹이 있을 수 있어요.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기 11장 4절과 6절 보면 솔로몬은 여호와 앞에 온전한 마음이 없었어요.
다윗과 같이 온전히 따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신앙에 어떻게 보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 게 뭐냐면 여기서 끝나버리는, 그 다음 단계 안 나가는 거예요. 힘들면 안 해버리는 거예요. 순종을 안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본토 떠났어요. 친척을 떠나지 못했어요. 이거 영적인 겁니다. 이것은 누구를? 롯을 데리고 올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친척, 그 다음에 육신의 자녀 이삭도 처음에는 모르는 거예요. 몰라. 근데 하나님 지적할 때 믿음이 이제 성장이 어느 단계가 될 때 내려놓고, 이것은 뭐 그러면 마누라 다 줬고 뭐 자녀도 없애라 재물도 없애라니까 다 없애라는 게 아니에요. 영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라 이 말이에요. 세상 것을 차근차근. 할렐루야. 약속의 자녀 이삭을 잡아라. 이삭하고 육신의 자녀하고 지금 싸움이 일어나니까 이스마엘을 내보내야 될 때가 되니까 내보내는 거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런가 하면 22장에 가면 뭐가 돼요? 이제 이삭마저도 아버지를 너무 이걸 하나님 사랑보다 너무 자녀 사랑이, 응? 100살에 아기를 낳았으니 그러지 않겠어요? 우리 이번에 일범이가 그냥 얼마나 큰 위로가 됐어요. 아멘. 사모님 이루시고 천국 가시고, 이렇게 단계 단계마다 결단하고 하기가 쉽지 않다. 아브라함이 그냥 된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믿음의 조상이 그냥 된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떻습니까? 우리는 믿음의 첫 단계도 중요해요. 그러나 지속적으로 성장할 필요. 내 마음의 중심에 어떤 생각이 돼요? 내가 몰랐을 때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으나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고 알게 해주면 꺼내야 되고 던져야 되고 내려놔야 되고 이걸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단계 단계마다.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을 경험한 건 광야의 과정에서 시험을 거치면서 힘들면서, 그래서 광야에서 믿음의 영적 거인들이 나오는 거예요. 예, 구약의 영적 거인을 보라면 모세를 볼 수 있어요. 얼마나 연단을, 아니 40년 동안 혼자 광야에서 연단을 받았어요. 그 잘 살던 사람이, 권력서열 몇 위가, 이번에 미국에서 권력서열 3위가 대통령, 부통령, 하원 의장이 잘려버렸잖아요. 한순간에. 역사적으로 처음으로. 그랬는데 이게 뭐예요? 이 모세, 신약에서는 바울은 죽을 때까지 연단이었어요. 가나안 보고도 못 들어갔어. 바울 나중에 뭐 했어요? 응? 십자가에 처형을 당했어요. 예? 죽었어요. 순교했어요.
끝없는 십자가의 과정, 끝없는 싸움의 과정. 광야 시간이 길다고 걱정할 필요가 있어요. 힘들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저도 보니까 세상에 있을 때는 빵빵하게 잘 살게 하다가 이쪽에 와서 아, 이거 그냥 끝날 것만 또 그러고. 그런데 이게 은혜인 줄 알아요. 광야로 이제 왔잖아요. 광야로. 사막으로 왔잖아요. 할렐루야. 이게 은혜예요. 부족함이 있어야 그래야 기도하지. 아니 세상에 8시간 기도하는 데 없어요. 목요일날하고 금요일까지 하는 데 없어요. 철야를 밤에 하잖아요. 제가 인도를 한 2시간 하고 하다가 3시간 해봤고 5시간, 요새 3시간 기본적으로 해버려요. 막 소리를 질러대면서 한다는 게, 저기 삼각전에 계시는 제 친구 목사님은 앉아서 그냥 7시간을 막 서로 저기 사모님하고 하시더라고요. 우리에게 도전받아가지고 할렐루야 지금 수출하고 있어. 그냥 할렐루야 전 세계로 7시간 기도를 하면 이게 배고파야 돼요. 배부르면 안 돼요. 옛날에 열심히 했던 거 배부르면 안 되는 거예요. 많이 채워지면 육신적으로 너무 풍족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요? 연단이 길수록 이걸 고맙게 생각해야 돼요. 아멘. 영적 거인은 죽을 때까지 연단이요. 할렐루야. 나 그렇지 않으면 세상으로 채워지고 뭐가, 아니 솔로몬이 뭐 1,000 번제를 1,000마리의 소를 드렸고 나중에는 22,000마리의 소를 한꺼번에 드려버렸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했고 13년 동안 40년에서 20년을 이렇게 대형 큰 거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능력 빵빵 잘 나가다가 이렇게 타락하게 돼요. 변질돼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과정에서 뚫어지기만 해도 그것이 최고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요, 밖으로는 공포요, 안으로는 양, 밖으로는 다툼이 안으로는 공포라고 양 죽을 때까지 힘들었어요. 그러나 죽고 나서 어때요? 영원히 그 길을 승리한. 그래서 뭡니까? 바울도 뭐라 합니까? 편지마다 나를 떠나서 나갔다. 또 뭐요? 세상을 사랑하여 데마는 세상으로 나갔다. 떠난 사람들이 많아요. 떠난 사람들이. 쉽지가 않아요. 이게 훈련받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기도도 뭐라 하는데 소리 빡빡 질러가면서 기도한다는 거, 그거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안나같이 원통함과 분통함이 있어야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열받아야 환경이 힘들어져야 그냥 난치병, 희귀병, 불치병이 당해야 하나님한테 무릎 꿇는 거지, 뭐 대충대충 해가지고는 소리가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니까 잠언 3장 11절에 하나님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할렐루야. 훈련받고 하나님 직접 개입해서 힘들게 하고 연단시키고 훈련시키는 거, 불고난의 불못부에서, 예, 연단의 정금같이 나오리라. 영광로에서. 할렐루야. 믿음이 그냥 자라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예, 할렐루야. 그러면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는 것이 아버지가 아들을 한 것 같이. 할렐루야. 훈련을 통과해야 돼요. 우리는 이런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말이에요, 어제 딱 보니까 예수 전도단 설립자 로렌 커닝햄이 88세로 암 사기로 돌아가셨어요. 죽기 전까지도 야 8,000개 예? 언어로 뭐요? 성경을 다 보급하고 죽기 전까지도. 저도 예수전도단에서 신학을 바로 하기 전에 DTS라고 제자 훈련 과정이 있어요. 거기에서 BDTS가 직장 다니는 사람이 거기 하고 나서 이렇게 그때 그걸 안 했으면 이 길을 왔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이분이 13세 때 부흥집회 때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때 말씀을 받았어요. 마가복음 16장 15절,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 그런데 어디 선교사 집에 잠깐 묵었었는데 환상이 보이는 거예요. 막 뭐가 막 움직여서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봤더니 자세히 봤더니 젊은이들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다가 그 환상이 싹 깨졌어요. 없어졌어요. 그런데 다 은사가 달라요. 이분은 요셉은 꿈을 잘 많이 꿨는데 옛날에 야곱도 꿈을 꾸고 꿨는데 환상을 많이, 20살 이후로 환상을 많이 봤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정말 당신이십니까? 이런 책을 썼어요. 이 책이 참 저도 읽어봤지만 이게 주로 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 내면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법, 그런 부제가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160여 개 국가에 800개 장소에 100개 언어로 그 사역자들이 얼마나 많은 거예요. 600개 이상 강의와 세미나가 날마다 이루어지고 있어요. 열방대학이라고 하와이에 있는데 우리나라도 제주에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훈련받은 간사들 무보수에 무보수, 돈도 안 줘요. 예. 그런데도 얼마나 많은 걸 몰라요. 아우리치라고 해서 저도 훈련받고 나서 방글라데시 갔다 왔어요. 예. 2주를 서로 모여서 팀이 기도를 해요. 그럼 같이 들은 것을 나눠요. 그러면서 일치가 될 때까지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직통계시를 받느냐, 너무 내면에서 들려는 걸 하나님 음성이라고 하느냐, 그런 거는데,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회개를 계속적으로 할 때에, 그래서 하나님 음성 들을 때 뭐요? 우리도 하나님 음성 들을 기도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안에 있는 쓰레기들 다 내버리고 안에 부정적인 거, 침체된 것을 다 토설하고 토로하고 음성을 들으라 이 말이요. 그렇지 않고 슬펐을 때 예언한 사람들이 잘못한 게 뭐냐? 감정이 자기가 지금 깨끗하지 못하고 문제가 있을 때 아무거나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면 안 된다 이 말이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분이 큰 영향력을 뭐냐? 하나님의 음성을 자꾸 들어서 자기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자꾸 온전해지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으로써 연단을 통하여 온전하게 되는, 처음에 뭐요? 믿음의 체험 단계가 있어요. 우리는 여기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예수를 믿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내 안에 있는 걸 다 욕심을 내려놓고 욕망을 내려놓고 그냥 그 자기가 원하는 그냥 육신의 소욕을 다 내려놓으려면 하루 죽을 때까지 그건 싸워야 돼. 예. 그래서 뭐요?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고 연단시켰어. 연단을 통하여 온전해지는 이런 온전한 단계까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